샬롬! 키친 챌린지에 온 걸 환영해! 하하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사십 년 광야 생활에서 매일 음식을 주셨단다. 바로 만나와 메추라기였지. 음식과 고기를 먹고 싶어 불평하는 이스라엘에게 공급하신 하나님의 사랑이지. 이것은 단순히 먹는 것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란다. 모든 것을 필요에 따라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거지. 나아가 예수님의 말씀대로 사람은 먹는 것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는 이야기와 연결되어 있어. 매일의 양식과 말씀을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만나와 메추라기 키친 챌린지에 함께 참여하자!
안녕하세요. 예랑쌤의 요리교실에 온 친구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오늘은 만나와 메추라기를 만들어 볼 거예요. 만나는 여기, 메추라기는 여기! 전도사님께서 아마 편집해서 사진을 올려주시겠죠? 네, 배고파요. 하나님 먹을 것 좀 주세요. 이렇게 배고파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것은 무엇이었나요? 맞아요. 바로 만나와 메추라기였어요. 하나님께서는 아침에는 만나를, 저녁이 되기 전에는 메추라기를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음식을 바구니에 담아서 맛있게 먹었답니다. 그리고 이 만나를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전까지 먹었다고 해요. 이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것처럼 우리도 오늘 이 만나와 메추라기를 만들어보며 요리해보고 먹어볼 거예요. 그럼 우리 오늘 다 같이 한번 시작해볼까요? 오! 짜자잔! 여기 이렇게 보면은 선생님들이 많은 재료를 준비했어요. 일단 재료부터 한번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맛있는 핫케이크 가루, 두두. 두 번째는 우유, 그리고 소금, 그리고 치즈와 베이컨, 맛있는 계란, 그리고 우리 만나를 만들 떡, 집에 있는 백설기 떡이나 아무 흰색 떡을 이용하면 좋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선생님은 젤리를 준비했는데요. 우리 친구들은 우리 교회에서 보내준 초콜릿을 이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우리 비교적 쉬운 한번 만나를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은 어, 그냥 이렇게 동그랗게 준비되어 있는 떡을 준비했는데요. 자, 이 떡에다가 그냥 젤리를 한번 뿌려볼 거예요. <laughs> 간단하죠? 봐봐요. 멋있게, 대신 멋있게 뿌려볼게요. 보이나요?
네, 던지진 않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어, 이거 한번 가까이서 보여주고 싶은데 보이시나 모르겠네. 짜잔, 보이나요? 짜잔, 이렇게 만들어봤어요. 어, 떨어진다. 사실 만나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선생님은 메추라기를 더 열심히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우리 메추라기에는 뭐가 필요하냐면요. 자, 우선은 이렇게 큰 볼이 필요해요. 왜냐면 반죽을 만들 거거든요. 그래서 이 반죽을 만들 큰 볼에다가 우리 컵케이크 가루가 필요해요. 우리 컵케이크 가루 종이컵으로 두 컵. 보이나요? 종이컵으로 이렇게 두 컵을 한번 넣어볼게요. 자, 큰 볼에다가 한 컵, 두 컵. 자, 이렇게 핫케이크 가루 두 컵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 종이컵에다가 우유 있죠? 흰 우유. 흰 우유 한 컵이 필요합니다. 흰 우유 한 컵을 부어주세요. 슈. 다 부었나요? 그런 다음에 소금을 조금 넣어야 돼요. 왜냐면 소금으로 간을 좀 해줘야 돼요. 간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한 두 꼬집 정도 넣어볼까요? 한 꼬집, 두 꼬집. 선생님 좀 짠 걸 좋아하니까 한 꼬집 더 넣을게요. <laughs> 자, 그럼 이렇게 반죽이 반죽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럼 이제 이거를, 이걸 뭐라고 하죠? 이 거품기, 거품기, <laughs> 거품기로 한번 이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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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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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반죽을 해주세요. 그릇을 보여달라고 하시네요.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은근 재밌어요. 그래. 전도사님이 돌리기로 했습니다. 선생님 팔이 아프거든요. 같아요, 제 생각에는. 한번 이 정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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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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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면은 된 거예요. 오, 그래서 네 개를 종이컵 네 개에다가 한번 나눠보려고 해요. 자, 이 반죽 보이죠? 이렇게 잘 되었습니다. 이 반죽을 우리 종이컵에 사분의 일만큼만 담아줄 거예요. 사분의 일 정도만. 선생님 한번 숟가락으로 이용해서 담아볼게요. 이렇게 스푼으로 두 스푼 뜨니까 딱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사분의 일 정도. 다른 것들도 한번 쭉 해볼까요? 어, 왠지 맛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선생님처럼 책상에 흘리면 엄마한테 등짝을 맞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흘리지 않게 조심하세요. 자, 이렇게 반죽을 잘 옮겨 담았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다가 우리 계란을 넣어볼 거예요. 계란을 톡 터트려서 선생님 한번 넣어볼게요.
숑. 어, 왠지 맛있을 것 같아. 아. 아, 이렇게 하면 엄마, 엄마한테 등짝 맞아. 선생님 원래 계란을 잘 터뜨리는데 오늘은 이렇게 긴장을 했어요, 선생님. 계란을 한번 넣어볼게요, 여기도. 오, 결, 결과적으로는 <laughs> 괜찮아요. 성공했습니다. 또, 또 넣어볼게요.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요. 뭐냐면 노른자를 꼭 이렇게 터트려야 돼요. 왜냐면 우리가 전자레인지에 돌릴 건데 노른자를 터트리지 않으면은 이게 폭발한대요. 그렇기 때문에 노른자를 여기 위에 보면은 계란만 이렇게 노른자를 터트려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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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휘휘휘휘 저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때 반죽이랑 같이 섞는 게 아니고 위에 계란만 이렇게 이렇게 shake shake 하면서 저어주면 됩니다. 됐습니다. 이번에는 한번 토핑을 올려볼 거예요. 선생님은 마-, 선생님이 좋아하는 베이컨이랑 치즈 토핑을 한번 준비해봤어요. 그래서 컵에 골고루 토핑을 한번 올려볼게요. 이건 근데 맛이 없을 수 없는 재료 아닌가요? 우리 친구들도 이거 해가지고 나중에 인증샷 찍어가지고 보내줘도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선생님 약간 지금 요리 유튜버가 된 느낌이에요. 재밌는데? 자, 됐습니다. 자, 짜잔! 요렇게 맛있겠죠? 짜잔! 자, 그럼 이거를 이제 전자레인지에 넣고 한번 오 분을 한번 먼저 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자레인지에다가 한번 돌려보도록 할게요. 오 분 했는데 안 되면은 조금 더 돌리면 돼요. 아유, 짜자잔, 잘 보이나요? 넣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오 분. 오 분 한번 돌려볼게요. 조리 시작! 자, 완성이 되었습니다. 선생님은 혹시 몰라서 삼 분을 좀 더 돌렸어요. 그래서 선생님은 총 팔 분을 돌렸습니다. 전자레인지에 한번 꺼내볼게요. 야! 와우! 와, 맛있어 보이지 않아요?
둘. 와, 이거 진짜 컵케이크 냄새 나는데요? 네, 아 뜨거워. 이렇게 네 개가 컵케이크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럼 한번 잘 익었는지 한번 보기 위해 선생님이 한번 여기를 가위로 한번 잘라볼게요. 컵케이크 잘 익었는지 선생님이 한번 종이컵을 잘라보도록 할게요. 좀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두두두두두두. 짜자잔! 우와, 완전 포슬포슬 잘 익었어요. 보여요? 짜잔! 진짜 포슬포슬 잘 익었어요. 이제 이렇게 하면은 우리 컵케이크는 완성! 그럼 우리 오늘 만들어봤던 이 컵케이크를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전도사님도 이거 드세요. 저는 아까 잘랐던 이걸 먹어볼게요. 선생님하고 전도사님은 우유랑 같이 먹으려고 우유도 준비했어요. 짠! 예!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생각보다 뜨거운데요?
그죠? 뜨거워요.
오, 뜨거워라. 손으로 뜯어먹네요.
네, 어, 맛있을 것 같아.
어, 뜨거워.
오!
음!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다. 근데 너무 뜨거워요.
<laughs> 근데 이거 진짜 시중에서 파는 계란빵 맛 나요. 여러분, 선생님 보니까 한 팔 분 정도는 돌려야 될 것 같아요. 오 분 했으면은 좀 덜 익었을 것 같아요. 팔 분 돌리세요, 팔 분. 음, 진짜 맛있어요. 음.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선생님하고 같이 한번 이렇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만들어 보았어요. 재미있었나요? 우리 친구들도 아주 간단하니까 집에서 꼭 한번 만들어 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맛있게 먹는 모습을 인증샷을 찍어서, 어, 전도사님한테 아니면 선생님한테 보내주시면 정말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우리 친구들에게도 이렇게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내려주시는 만나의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하루도 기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항상 건강하고 마스크 잘 챙겨서 하고, 그리고 또 엄마 말씀 잘 듣고 그런 어린이부 친구가 되기를 선생님도 바랄게요. 안녕!